분씨가 부서졌어. 나이 다는... 네, 그게 유일한 방법이죠. 하지만 풀의 왕님이 짊어지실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는 기나긴 여정 속에서 성장했습니다. 성장이 귀향을 위한 것이었다면 이 또한 바라는 거죠. 우리를 도와주시지 않겠습니까? 넌 진작에 예상했구나. 너희가 배운 지식과 언어 그리고 감정은 순수한 원소의 힘으로 태어야할 거야. 고양이는 너희 흔적이 없겠지. 아무도 너희를 기억하지 못할 거야. 이게 바로 너희가 그토록 바라던 귀양이니? 불의 왕. 슬퍼하지만 여기는 니지 네 아니다. 우리의 염원을 느끼고